남자 초등학교 육 학년 라이트 웰터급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, 도장 이름이 재밌네요. 사생결단이에요.
음, 음, 그래요.
<laughs> 사생결단의 최지훈 선수가 청선수고요.
음.
어, 그리고 미라클 영진체육관, 아 죄송합니다. 사생결 진주 동진초등학교 석상호 선수가 어, 홍코너가 되겠습니다. 자, 라이트 웰터급 남자 초등학교 육 학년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. 최지훈 그리고 석상호 선수입니다.
남초 육 학년부 라이트
아,
자, 몸통 공격.
미들급 미라클 영진체육관 조윤호,
자, 청선수가 최지훈 사생결단, 그리고 예,
예, 밀어차기. 예, 좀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요.
함안호암초등학교 박재원,
갑자기 좀 떨어졌어요.
아까 경기 보니까 예, 아, 그러나 얼굴 공격은 연타 좋았어요.
예, 예, 포인트로 기록되지 않았지만 저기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.
이 단. 예, 예, 좋았어요. 아, 이제 빨라지네요.
자, 청선수 사생결단 최지훈 이 점 먼저 땄습니다.
네. 예.
자, 발차기 하지만 포인트 기록 안 됐습니다. 자, 일 라운드 천천히 선수들이 스피드가 두 선수가 좀 떨어지는 느낌은 있어요.
남초 사 학년부 플라이급 대진번호 오 번 대형 태권도 임충희, 청 진주 동진초등학교 권동우, 홍 일 코트 출전 대기.
자, 이 대 이 동점입니다. 석상호, 최지훈 이 대 이 동점. 자, 많이 지쳤나요, 선수들이? 네. 자, 이렇게 일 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. 이 대 이 별로 한 것도 없이 지금 마무리됐어요.
아, 예. 예, 스, 예, 스피드도 조금 떨어지는 감, 감이 있네요.
예.
네.
자, 아무래도 발차기를 많이 하고 오다 보니까 다른 경기들보다 더 많이 지치는 것 같아요.
네. 예.
예. 아마 보시는 분들이 태권도 어, 일 라운드 일 분인데 뭐가 그렇게 힘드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지금 뭐 일 분 동안 같은 동작을 계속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.
네, 그렇지요.
예.
예.
쉽지 않아요. 네. 자, 진주 동진초등학교 홍선수 석상호 그리고 사생결단 체육관의 최지훈 선수가 청선수입니다. 두 선수의 이 라운드 경기 이제 다시 시작됩니다. 자, 이 라운드 때는 좀 더 빠르게 공격을 또 해야 되겠어요. 자, 하지만 포인트로는 연결이 안 됐습니다.
아, 돌려차기 조금만 빨랐으면 참 좋겠는데요.
예. 자, 청선수 최지훈이 먼저 득점이에요.
음, 에,
자, 최지훈 육 점까지 몸통 공격 발차기로 계속 포인트를 올립니다. 자, 한번 돌려차기 해봤는데요. 먹히지 않았고 되치기 그리고 또 되치기 하면서 팔 대 사. 자, 머리 쪽 들어갔는데요.
예, 뒤차기 예, 성공했어요.
아, 기록됐군요.
예, 뒤차기 성공했어요.
뒤차기 성공. 자, 뒤차기 성공하는 석상호 선수입니다. 홍 선수 진주 동진초등학교 석상호 뒤차기 성공. 팔 대 구 역전에 성공합니다. 자, 계속 공격 시도하는데요.
아,
자, 몸통 공격. 자, 공격이 들어갈 때 확실히 안 들어가면 바로 되치기 당합니다.
아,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그래요. 뒤차기를 제대로 했으면은 반격도 어려웠을 텐데.
네. 예.
예.
자, 일단 포인트를 하나씩 또 주고받았습니다. 발차기로요. 십이 대 십일. 자, 다시 앞서가는 최지훈 십삼 대 십일입니다.
자, 서 있는 시간이 많은데 두 선수 확실한 포인트를 노리고 있어요.
두 선수 주로 돌려차기네요.
예, 기술이 좀 비슷해서 그런가요?
네. 네.
포인트가 많이 안 나네요.
<laughs> 비슷한 스타일이에요, 지금.
예, 십삼 대 십일. 어, 지금 청선수 최지훈 선수가 한 점 앞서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이 석상호 선수 돌려차기 하려다가 멈칫해서 역전을 당했거든요. 그런 장면들은 어, 다음 라운드 때는 나오면 안 되겠습니다.
예, 그렇죠. 얘도 아마 그렇게 주문을 할 거예요. 음, 주문할 거예요.
<laughs> 예, 예.
공격을 하려면 미련 없이 쏘아라 그럴 거예요. <laughs> 주저하지 말고.
<laughs> 예.
예, 음.
자, 스파이더맨 호구를 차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. 남자 초등학교 육 학년 라이트 웰터급 청선수 라이트 어, 사생결단의 최지훈, 그리고 홍선수 진주 동진초등학교의 석상호 선수의 마지막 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. 십삼 대 십일 최지훈이 두 점 앞서 있습니다.
아, 밀어차기가 조금 아쉽네요.
예.
조금 더 스피드화였으면 좋겠는데.
그리고 또 공중에서 같이 발이 많이 부딪히네요.
예, 예, 그러니까 스타일이 비슷해요.
<laughs> 자, 하지만 최지훈 선수가 포인트를 계속 따고 있어요.
계속 비슷해요. 아, 예.
십구 대 십삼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.
아, 예, 요번에 걸어주고 주먹 연결 좋았어요.
예, 삼 라운드 삼십삼 초 남았는데요.
음, 때려.
자, 석상호 선수 포인트가 필요합니다. 석상호. 하지만 점수를 계속 내줍니다. 이십일 대 십삼. 최지훈이 많이 앞서 있습니다. 자, 남은 시간 이십일 초. 자, 급한데요. 돌려차기!
예, 뒤차기.
들어갔어요.
예.
자, 돌려서 뒤차기 이십일 대 십육. 이십일 대 십육 다섯 점. 아, 그리고 두 점이 더 추가됐어요.
예, 여기도 이 점 추가됐네요. 음.
이십일 대 십팔 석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밀려서 넘어졌습니다만 감점이 되는군요. 이십이 대 십팔 따라가고 있는 석상호의 감점. 하지만 시간 남아 있습니다. 십일 초. 자, 공격 한 번이면 가까이 갈 수 있는데요. 이십이 대 십팔에서 돌려차기. 아, 실패군요.
아쉽게 아쉽게 경기 끝나네요. 음.
예, 실패해요. 이게 들어갔으면 예, 한 점 차였는데요.
아, 칠 초요? 예, 칠 초 남았네요. 예.
예, 칠 초 남았습니다. 자, 또 넘어지는군요. 자, 삼 라운드 때 계속 넘어지고 있는 석상호 선수인데 아쉽게도 감점을 계속 받습니다. 이십사 대 십팔 마지막까지 넘어지면서 경기 끝납니다. 사생결단의 최지훈 선수가 이십오 대 십팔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